오늘은 이 시점에서 자한당이 박근혜를 긍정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맞는 이유에 대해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한당은 조국 호재를 맞아 분기점에 놓여 있습니다. 이 분기점에는 두 가지 길이 있는데요. 자한당에 남아있는 박근혜 이미지를 완전히 걷어내야 한다는 박근혜 부정론과 박근혜를 긍정해야 자한당이 민주당의 최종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는 박근혜 긍정론이 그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 어떤 관점을 가지느냐는 보수 우익 진영에서 탄핵 사태 이후로 계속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만 아직 박근혜 부정론이 훨씬 우세한 것 같습니다. 저는 소수 의견인 긍정론을 지지하는 사람으로서 긍정론이 자한당에게 전략적으로 왜 맞는 선택인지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긍정론이 전략적으로 맞는 이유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박근혜 부정론은 부적절한 꼬리 자르기일 뿐이다. 둘째, 자한당의 박근혜 지우기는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셋째, 박근혜 부정론은 좌익들이 씌운 적폐 프레임을 긍정하는 것이다. 넷째, 박근혜 긍정론이 직관적이고 단순한 논리 구조를 가지고 있다. 다섯째, 인간적인 감정과 이미지를 중시하는 한국인의 심리에 박근혜 긍정론이 부합한다. 지금부터 이 다섯 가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박근혜 부정론은 부적절한 꼬리 자르기 수법이다. 박근혜 부정론은 전략적으로 봤을 때 꼬리 자르기에 해당합니다. 저는 꼬리 자르기가 꼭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꼬리 자르기는 필요할 때 써먹으면 매우 좋은 전술이죠. 꼬리 자르기를 적절하게 쓸 수 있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꼬리를 잘라서 몸통을 지킬 수 있는 경우입니다. 둘째는 내 꼬리를 잘라서 상대방에게 더 많은 타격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자한당이 박근혜 대통령을 버린 행위는 꼬리 자르기가 아니라 몸통 자르기입니다. 장기나 체스 게임에서 조를 내어주고 왕을 지키는 전략은 있어도 왕을 내어주고 조를 지키는 전략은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내어준 결과 전직 대통령으로서 김대중, 노무현의 위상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대통령 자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자한당은 몸통을 되찾아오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몸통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입니다. 박 대통령의 명예 회복 없이 자한당은 적폐 정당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자한당의 박근혜 지우기, 즉 박근혜 세탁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박근혜 부정론이 선거 전략적으로 효과가 있으려면 먼저 박근혜 흔적 씻어내기가 가능해야 하는데 자한당의 박근혜 이미지를 걷어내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데 문제가 있죠. 왜 그럴까요? 자한당은 아무리 당명을 고치고 박근혜 흔적을 지우려고 해도 박근혜 당이기 때문입니다. 박근혜가 자한당 전신인 한나라당의 위기 때마다 등판하여 당을 구원했다는 사실을 바꿀 수 있습니까? 한나라당은 불법 대선 자금으로 차떼기 정당이라는 낙인이 찍힌 데다가 노무현 대통령 탄핵 역풍을 맞아 이천사 년 총선에서 오십여 석의 소수 정당으로 전락할 뻔했습니다. 이미 정권이 저쪽으로 넘어간 상황에서 박근혜가 아니었으면 국회까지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한나라당은 이천십이 년 총선에서 또 한 번 소수 정당으로 전락할 위기를 맞습니다. 한나라당 의원의 보좌관이 어처구니 없게도 선거관리위원회 서버를 디도스 공격하다가 걸렸거든요. 한나라당은 그냥 내버려뒀으면 애진작에 망했을 정당인 셈입니다. 그런데 박근혜가 또 한 번 등판해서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결국 박근혜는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안철수와 좌파 후보 단일화를 이뤄낸 문재인을 백만 표가 넘는 차이로 꺾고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이렇게 문재인 집권을 사 년이나 미뤄줬죠. 게다가 황교안 씨는 박근혜 대통령이 법무장관과 국무총리로 기용해서 스타가 된 사람입니다. 황교안 씨가 지금 자한당에서 대표직에 앉아있는 것도 박 대통령 덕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한국인이 있습니까? 그래서 박근혜 지우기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박근혜 부정론은 좌익들이 씌운 적폐 프레임을 인정하는 것이다. 먼저 문재인 대통령의 촛불 타령을 모은 동영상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촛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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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
어떻습니까? 문 대통령은 왜 저렇게 시도 때도 없이 촛불 타령을 했던 것일까요? 촛불이 바로 문재인 정권의 정통성을 상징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문재인 정권의 정통성은 탄핵에 의해서 뒷받침됩니다. 여기 조선일보 양상훈 주필이 몇 달 전에 쓴 칼럼이 있는데 그 일부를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취임하자마자 시작된 적폐청산으로 사회 곳곳에서 인민재판과 같은 행태가 벌어졌고 수사받은 전 정권 인사만 백십 명이 넘는다. 징역형의 합계가 백삼십 년을 넘겼다. 네 명이 자살했고 한 명은 모든 국가기관의 공격을 받던 중 유명을 달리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은 조선시대 사화에 버금가는 잔인한 정치 보복이 대거 시작된 날로 기록될 것이다. 자한당이 박근혜를 긍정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박근혜 부정론은 이러한 정치 보복을 정당화해주죠. 자한당이 적폐 세력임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밖에 안 됩니다. 자, 네 번째, 박근혜 긍정론의 직관적이고 단순한 논리 구조. 자, 다음의 보기 중에서 어떤 것이 중도 성향들에게 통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정론입니다. 박근혜는 무능하고 탄핵당에 마땅했으나 문재인은 훨씬 더 나쁜 대통령입니다. 자, 이제 긍정론입니다.
박근혜는 부당하게 탄핵당했고 이 탄핵으로 인해 문재인이라는 역대 최악의 대통령이 탄생했습니다. 자, 여러분은 부정론의 논리가 직관적으로 이해되십니까? 아니, 탄핵당해 싼 사람을 대통령으로 앞세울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자기네들을 뽑아달라는 게 이해가 갈까요? 아무리 좋게 해석해줘도 최악을 버리고 차악을 택해달라는 논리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원래 복잡하고 자질구레한 사실관계에 무관심한 중도 성향분들은 이분법적 프레임에 잘 넘어갑니다. 이분법적 선동은 선동의 기본입니다. 좌파들은 수구 꼴통과 진보 뭐 이런 식의 수사법으로 그동안 짭짤한 재미를 보았고, 잘 아시다시피 지난 대선에서 문재인을 당선시킨 원동력이 바로 촛불 국민 대 적폐 세력이라는 이분법적 구도였습니다. 선거 전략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은 이런 선명한 피아 식별의 캐치프레이즈를 세우는 일입니다. 긍정론만이 적폐 프레임을 깰 수가 있고 민주당의 반역 쿠데타, 인권유린 정당이라는 프레임을 걸어놓아야 자한당이 최종 승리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인간적인 감정과 이미지를 중시하는 한국인의 심리. 자, 자유한국당의 평균적인 이미지는 뭘까요? 안타깝지만 친일 매국, 부패한 수구골통, 적폐, 오일팔 망언, 기회주의 토사구팽 정당입니다. 한국인들에게 자한당의 박근혜 부정은 적폐 세력들의 정치 생명 연장을 위한 토사구팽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박근혜 부정론은 실제로 토사구팽이 맞기도 하죠. 선거의 여왕이란 이용가치가 이제 사라졌으니 용도 폐기하자는 말과 다름없지 않습니까? 아시다시피 토사구팽은 별로 좋은 이미지가 아니에요. 특히 이념과 가치에 무관심한 중도 성향들은 인간적인 감정과 이미지에 끌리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비정한 토사구팽당, 배신자 정당이란 이미지를 갖고 있는 한 중도 성향들의 표를 끌어들이기는 매우 어려울 겁니다. 대통령, 당대표, 민주당 의원이 모두 똘똘 뭉쳐서 조국 일병 구하기에 나선 민주당의 모습과 크게 대비가 되죠. 화면에서 보시는 기사는 노무현 대통령의 탄핵 소추를 막기 위해 열린우리당 의원들이 보여준 모습입니다. 박 대통령의 탄핵 사유에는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는 점이 있었죠. 노무현 대통령은 노골적으로 선거 중립 의무를 위반했음에도 잘못을 인정하거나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국민들은 노무현의 범법 사실에는 거의 관심이 없었습니다. 국민들이 가장 큰 관심을 보였던 사건은 열린우리당 의원들이 노무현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국회 회의장 입구를 가로막고 농성하고 몸싸움을 불사했던 모습입니다. 조폭 수준의 의리라도 보여주는 민주당과 의리가 조폭만도 못한 비정한 토사구팽당, 배신자 정당, 피라냐 떼들이 모인 것 같은 정당인 자유한국당. 과연 중도 성향분들이 어디에 마음이 가겠습니까? 정리하겠습니다. 박근혜 부정은 좌익 세력이 쳐놓은 적폐 프레임을 긍정하는 행위일 뿐입니다. 박근혜 부정은 문재인 정권의 정통성을 강화하는 행위일 뿐입니다. 박근혜 부정으로 자한당은 토사구팽 배신자 정당의 이미지를 결코 벗을 수 없습니다. 아직도 자한당의 실세 노릇을 하고 있는 김무성은 박근혜가 잘못을 시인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게 지옥문 열쇠를 문재인에게 쥐어준 김무성이 할 말입니까? 김무성을 비롯해 탄핵을 추진했던 자한당 정치인들은 이 모든 것이 박근혜 탓이라는 궤변으로 일관해 왔습니다. 다 떠나서 이것 하나는 분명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문재앙의 도래를 의미한다는 사실을 정말 몰랐다면 정치인으로서 너무 미련한 것이고, 알고도 탄핵을 추진했다면 그처럼 사악한 것은 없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